시편 22편 29절로 31절 같이 보겠습니다. 시작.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요 진토 속으로 내려가는 자 곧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할 자도 다 그 앞에 절하리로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며 와서 그의 공의를 태어날 백성에게 전하며 주께서 이를 행하셨다 할 것이로다. 아멘. 오늘 우리가 시편 22편을 통해서 세상의 모든 풍성한 자가 먹고 경배할 것이다. 모든 것이 다 하나님 앞에 엎드려질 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을 영원히 섬길 것이다. 하나님은 한 시대에서 무슨 정치처럼 한 시대의 유행이 있었다가 다시 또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이게 아니지요. 하나님은 영원히 찬양받으실 분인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영원히 찬양. 우리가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다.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다. 여러분, 세상이 아무리 과학 문명이 발달한다 할지라도 어떤 인간의 힘이 뛰어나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히 찬양받으실 분이고 하나님은 영원히 높임을 받으실 것이다. 그러니까 여러분, 진정 믿음이 무엇이냐? 바로 그 믿음은 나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내 후손으로 갈수록 점점 가면 갈수록 더 강해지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제가 계속해서 생각할 수 있는 것이 바로 끝까지 하나님을 위해서 헌신하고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가는 자는 하나님이 그 사람을 통해서 정말 주변 사람들을 변화시키신다. 이것을 기억하기 바랍니다. 변화시키신다. 제가 요즘에 제자 훈련하면서 그런 얘기를 합니다. 당신이 제자 양육 받은 것만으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당신을 통해서 하나님이 제자를 삼게 할 것이다. 제자 삼게 될 것이다. 오늘 우리가 기억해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실 것이라는 그 놀라운 은혜를 생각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통해 제자 삼으신다는 거예요. 제자 삼으신다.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섬길 것이다. 그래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의 가장 중요한 태도가 무엇일까? 첫 번째가 바로 감사라는 것이. 감사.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된다라는. 감사할 수 있어요. 여러분, 감사하는 사람에게는요, 하나님께서 엄청난 보상과 풍성한 것을 예비하신다라는. 감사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떨까요? 그 있는 것도 빼앗겨 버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산다라는 말, 다른 말로 하면 무엇입니까? 우리는 늘 감사하는 삶을 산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후손들에게 오늘 보니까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의 주를 전할 것이다 그랬죠. 그럼 그 후손들이 가져야 할 마음이 뭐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뭐 하는 것? 감사하는 것. 어떤 상황 속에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신앙을 물려줘야 된다라는. 우리는 어떠한 상황이 다가오더라도 하나님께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그럼 마귀 역사는 뭐예요? 우리로 하여금 감사하지 못하게 하는 거예요. 여러분, 뭐 시험에 들었다, 뭐 마귀 역사에 빠졌다고 하는 사람들, 특별히 시험 들었다고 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그 말 속에서 나는 감사를 잃어버렸다. 불평, 불만, 절망, 우울증, 온갖 뭐 분노 빠지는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그들의 삶의 이 말을 들어보면 뭐가 없어요? 감사가 없어요. 그러나 나는 은혜 받았어요. 나는 하나님 만났어요. 나는 믿음이 생겼어요. 오늘 주님이 내 안에 역사하셨어요. 성령님이 내 안에 오셨어요. 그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세요? 모든 말끝마다 뭐가 있어요? 감사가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그쵸? 그러니까 우리가 신앙을, 위대한 신앙을 물려준다. 뭐 성경을 우리가 뭐 다 알려줄 수 있어요? 아니에요. 그 마음속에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께 뭐 하는 것들요? 감사. 야, 이런 상황이 오더라도, 위기가 찾아오더라도 하나님께 뭐 드려라? 감사해라. 감사해라. 믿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긍정적인 마음은 무엇입니까? 바로 감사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이, 여러분, 믿음의 날개가 무엇일까요? 그것이 바로 감사다라는. 그러니까 여러분이 믿음이 더 커지려면 하나님께 어떻게 하셔야 돼요? 감사하셔야 돼요.
세상을 살아갈 때 슬프고 힘들고 일이 풀리지 않을 때, 여러분 어려움이 찾아오고 위기가 찾아올 때, 여러분 바로 감사하는 것만이 그 위기를 극복하는 것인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모든 여러분이 아프고 뭐 병들 때 약을 먹잖아요. 여러분 위기의 때의 약은 뭐예요? 그 가운데 감사하는 거. 오늘 이것을 꼭 기억하셔야 돼요. 고난 중에도 성공할 수 있는 비결, 고난을 극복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입니까? 감사다. 일이 안 돼요. 계속 어려워요. 그럴 때마다 뭐예요? 감사. 그러니까 여러분 뭐 사업에서 뭐 부도가 났었고 뭐 어려움을 겪었고 뭐 여러 가지 힘든 위기와 어려움을 겪은 사람들이 여러분 그 속에서 다시 일이 회복되고 또 잘 되는 이유는 뭐예요? 하나님께 뭐 하기 때문에? 감사하기 때문에. 감사하니까 하나님이 도우신다라는 거예요. 뭐 사업에 부도가 났었고 뭐 빚더미에 쌓이고 온갖 어려움 속에 쌓였지만 다시 재기해서 성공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 성공할 비결이 뭐였다? 없는 가운데서도 감사했다. 믿으십니까? 그것이요. 고난 중에도 늘 감사하면 어려움이 극복된다. 오늘 이것만 기억하면 돼요. 여러분 지금부터 나온 얘기를 잘 들어보십시오. 에디슨이 자기의 공장이 있었죠. 그 공장이요, 불타버렸어요. 누군가 뭐 불을 냈든지 아니면 뭐 사고가 있었든지 뭐 전기가 문제가 됐든지 공장이 불탔어요. 여러분 불타는 공장을 바라보면서 에디슨의 첫 말이 뭐였을까요? 하나님 뭘까요? 감사합니다. <laughs> 여러분 만약에 사업장 회사가 불탄다, 창고에 불탄다고 해보세요. 막 울고불고 난리가 나겠죠. 그러나 첫 말이 뭐였다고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것을 본 아들이 아버지 뭐가 감사합니까? 공장에 불타고 있는데요. 아버지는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더 좋고 더 큰 공장을 주실 것을 나는 바라보기 때문에 감사가 우러나온다. 아버지가 아들에게 가르쳤다라는 거예요. 뭘 가르쳤어요? 감사를 가르쳤어요. 공장이 불타고 있는 걸 보면서 하나님이 뭐예요? 더 크고 좋은 공장을 주실 거야. 감사하고 있다. 정말 여러분, 예? 우리 교회 성도들 중에 이런 고백할 사람 누가 있을까?
폴 메이어 박사가 19살에 회사를 다녀서 60대가 되니까요, 회사가 몇 개가 되는지 아십니까? 회사가 100개를 경영했대요. 100개. 100개. 남들은 회사 한 개 경영하기 힘든데 100개를 경영했어요. 어마어마하죠. 근데 미국의 불경기가 돼가지고요, 65개의 회사가 도산하고 문을 닫았대요. 회사가 문 닫았어요. 그러니까 주변에서 뭐라 그럴까? 야, 이제 저 사람은 실패했다. 이제 저 사람은 위기다. 망할 거다. 막 그렇게 얘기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당사자 폴 메이어는요, 남들이 나한테 실패한다고 말했지만 나는 한 번도 실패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일시적인 역경에 불과하다. 이렇게 고백했다는 거예요. 오히려 나는 역경이 다가올 때마다 지금까지 하나님께 무엇했다? 감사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역경이 다가와서 감사헌금 하는 거예요. 어려움이 다가와서 하나님께 감사헌금 드리는 거예요. 주님, 어려움 속에서도 나는 감사합니다. 그에 합당하고 유익하다라는 것을 고백했다라는 거예요. 이 감사는 무엇입니까? 하나님께 대한 감사, 주변 사람들에 대한 감사, 기도에 대한 감사, 용서와 사랑에 대한 감사. 하나님뿐만 아니에요. 주변 모든 것을 다 무슨 눈으로 바라본다? 감사의 눈으로 바라본다. 누구에게도 감사한 거예요. 그러니까 감사하는 사람은 하나님뿐만 아니라 뭐 주변 사람, 나를 도와주는 사람, 내 옆에 있는 사람 다 뭐 한다는 거예요? 감사한다. 고백합니다. 우리의 삶에는 수많은 감사거리가 있는데 왜 잊어버리고 염려하고 걱정하고 있는가? 여러분, 하나님께 기도할 때 감사한 것만 생각하면서 감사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리 어려움이 다가와도요, 그 속에 감사할 거 찾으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교통사고가 나도요, 하나님 내 생명 지켜주심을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 우리가 오늘 보니까 후손이 그를 섬길 것이요 대대로 주를 전할 것이다. 이 말 무엇입니까? 후손으로 갈수록 믿음을 물려주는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어야 된다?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 우리가 바로 후손들에게 물려줄 수 있는 믿음이 무엇입니까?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라고 하는 것이. 로버트 에머슨이라는 사람이 이렇게 했어요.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은 첫 번째, 민첩성이 있다. 민첩성이 무엇입니까? 빨리 잘 움직인다는.
잘 적응한다라는 거예요. 감사하는 사람의 특징은 두 번째가 열정이 있다. 열심히 한다는 거예요. 어려움이 다가와도 극복해버린다는 거예요. 세 번째, 감사하는 사람은 결단력이 있다. 그리고 집중력이 있다. 이게 뭐예요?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이죠. 그리고 에너지가 높다라는 거예요. 에너지가 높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 좋다는 거 다른 말로 하면 뭐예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후손들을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자들로 우리가 훈련시킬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감사의 고백을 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감사할 때 하나님께서 큰 능력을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런 얘기를 해요. 평신도들이 집에 가서 막 교회에 대한 불만이 있어가지고 막 누구 목사 누구 목사 그냥 반말로 집에서 김 목사 이 목사 뭐 이러면서 또 누구 장로 무슨 장로 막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예요. 근데 그걸 애들이 들어요, 안 들어요? 들어요. 들어요. 그래서 목사님이 그 집에 전화해가지고 야, 애가 받았어요. 엄마 바꿔라. 그러니까 엄마, 김 목사 전화 왔어. <laughs> 하도 부모가 목사님 사모님이 아니라 이 목사 저 목사 이래버리니까 애들이 그냥 그렇잖아요. 애들이 뭐 알아요? 애들이 그래버린다는 거예요. 여러분, 부모가 불평불만이 많은 사람들의 특징이 뭔지 아십니까? 자녀의 신앙이 다 밑바닥이야. 자녀들의 신앙. 제가 그거를 경험해봤어요. 부모들이 뭐 교회에 불만이 있고 뭐가 어쩌고 뭐가 어쩌고, 자녀들이요 신앙생활 제대로 못해. 왜? 늘 부모가 뭐 하니까? 불평불만하니까. 이래서 문제고 저래서 문제고 뭐 교회가 이래서 되겠냐, 야 목사가 저래서 되겠냐, 장로들이 저래서 되겠냐. 늘 집에서 뭐 집이니까 자기 집이니까 뭐 불평불만 많이 한다고 뭐 누가 뭐라 그러겠어요? 그런데 그 얘기를 들은 누구의 신앙이 망쳐? 자녀의 신앙이 망쳐버리는 거예요. 얘네들은요 그 얘기를 듣고요 하나님도 없어요. 교회 가서 뭐 목사를 존경하겠어요? 하나님을 섬기겠어요? 자녀의 신앙이 황폐되는 것을 부모가 모르고 있다라는 거예요.
저도요, 제가 막 이렇게 어려운 일을 겪으면 아이씨 아이씨 이래요. 그러니까요, 혜긴이가 아빠 아이씨 하지 마. 아이씨 막 내가 이렇게 막 당황하니까 아 뭐야 막 이러니까 엄마 아빠가 아이씨 했어요. 막 아이씨 하지 마. 애가 더 뛰어난 거야. 애들도 다 아는 거야. 부모가 무슨 말을 하는지 애들이 뭐야? 다 듣고 있다 이거예요. 우리가 감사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경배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어려움이 다가와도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다 누가 배워요? 자식들이 배운다 이거예요. 자식들이 배운다. 여러분, 내 신앙을 누군가 배우고 있다는 걸 깨달으셔야 돼요. 제가 그랬죠? 자식이 잘 되고 안 되고는 철저하게 누구 책임이에요? 부모 책임이에요. 이거는 뭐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다 부모 책임이에요. 왜요? 그들이 말한 것, 그들이 고백한 것이 다 자녀들이 받아먹고 있다 이거예요. 우리가 감사하는 것. 교회에서도 요즘에 이제 우리 권사 집사들 아주 중직자들이 다 제자 훈련을 받으니까요, 얼마나 제가 마음이 좋은지. 그들이 변화돼야 자녀들이 변화되고, 초신자가 문제가 아니에요. 교회의 중직자들이 기도하고 하나님께 엎드리니까 그 밑에 사람들, 주변 사람들이 바뀐다라는. 오늘 저 여러분의 삶에 감사가 씨앗으로 뿌려질 때 그것을 듣는 주변 사람들, 자녀들이 하나님께 감사로 주님을 경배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감사의 씨앗을 뿌리라. 내가 말하는 것, 내가 감사하면 주변에서도 그 얘기를 듣고 감사하는데, 불평불만하고 짜증내고 좌절하는 사람들 그 얘기를 듣고 시험에 빠져버린다는 거예요. 오늘 저 여러분들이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대대의 주를 전하고 후손이 그를 섬기고 하나님을 경배하는 은혜가 있게 하옵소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믿음 주셔서 하나님이 더 좋은 것을 예비하시고 하나님이 가장 좋은 것을 준비시키시고 하나님이 행하실 위대한 일을 바라보면서 오늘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믿음과 신앙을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